짜잔! 괌 쇼핑 특집! 오늘은요, 괌에서 가장 쇼핑하기 좋은 핫한 거리 투몬 메인 거리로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는 JP 슈퍼스토어라고요. 20, 30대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할 브랜드들이 까장 짜장 까장 까장 많은 쇼핑센터예요. 20, 30대들이 좋아하는 브랜드들, 그리고 좀 최신 상품들을 많이 만날 수 있고요. 괌은 아시죠? 괌섬 전부가 면세 지역이니까 언제 어디서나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거. 자, 저랑 함께 우리 여러분들은요, 괌의 쇼핑의 세계로 빠져보시겠습니다. 따란!
투몬 메인 거리로 오실 때는요, 지금 보이신 이 셔틀버스 있죠? 이 셔틀버스를 이용하는 게 참 좋아요. 이거는 편도 4달러로 엄청 비싸긴 하거든요. 하지만 3일권을 끊으면 12달러. 충분히 본전 뽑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JP 슈퍼스토어가 제 바로 뒤에 있죠. 이곳에서 걸어서 약 30초? 길을 건너면요, 명품관이라고 하는 대한민국에도 갤러리아가 유명하죠. 이곳도 tgalleria 스토어가 있어요. tgalleria 스토어에서는 다양한 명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도요, 샤넬 샵이 보이고 있고, 그리고 마이클 코어, 그리고 정말 지금 리모어 가방 샵도 보이고 있고요. 진짜 진짜 많아요. 절 따라와 보십시오. 어디로? Tgalleria로 쇼핑과 함께 괌을 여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쇼핑하는 날. 자, 아이고, 이 잠깐 사이에 tgalleria 도착해버렸어요. 바로 요 앞이야. 대박이죠? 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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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랑. 지금 제가 서 있는 바로 이곳이요, 한국 롯데호텔이 있는 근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니시기도 굉장히 좋고, 쇼핑의 메인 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메인 거리 보여드릴게요.
어느새 T 갤러리아에 도착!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것은 tgalleria 내에 관광객들을 위해서 기념품 그리고 선물을 사기 위해서 가장 좋은 곳이에요. 그래서 초콜릿, 아니면 이렇게 디스커버리 괌, 바로 이건 티예요, 티. 이거는 망고 티, 그리고 이거는 파인애플 티, 이런 <laughs> 파인애플 티? 이런 티들이 판매하고 있고요. 또 많이 보시는 게 역시 초콜릿이겠죠? 고디바 초콜릿 여기서 제일 많이 구매해 가시는 편이시고요. 꿀? 이런 것도 많이 사가시고, 마카데미아. 저는 뭘 집었냐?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코코넛 슬라이드를 간식으로 먹기 위해서 집었습니다. 그거 말고도요, 이곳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것 중에 뭐가 있냐면 고디바 커피가 있어요. 고디바 커피를 드셔보시면 초콜릿 향이 나는 특별한 커피를 드셔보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괜찮죠? 여기 tgalleria 안에서 보시는 것들이 다른 데보다 저렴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쾌적하게, 깔끔하게, 그리고 다양하게, 약간 퀄리티도 있게 즐겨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죠? 맛있겠다. 이거 맛있는데. 이거 무엇인지 알죠? Sweet potato taro라고 여기 포테이토 옆에다 이렇게 타로 발라놓은 거. 자, 여기는 tgalleria. 안쪽에는요, 당연히 명품관들이 가득합니다.
괌은요, 면세 지역이라서 어디서든 여권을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면세 쇼핑을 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당연히 그러니까 tgalleria도 면세 알고 계시죠? 가장 인기 많은 것 중에 하나 록시땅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고디바 초콜릿, 우 맛있겠다. 괌에서만 파는 괌 특별 상품도 있고요. 미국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상품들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괌의 꿀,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달콤하고 맛있는 코코넛 슬라이스. 이 외에도요, 다양한 기념품들을 판매하고 있어요. 만약에 명품 쇼핑을 하신다 그렇다면요, 이 거리에서 꼭꼭 구매해 가세요. 면세, 이거 꽤 세잖아요. 그렇죠?